태풍 콩레이로 최고 삼백팔십삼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지면서 쑥대밭으로 변한 영덕군. 급류에 휩쓸려 팔십 대 노인이 숨졌고 도로와 하천 제방이 부서지고 산사태가 발생하는 등 공공시설물 이백오십육 곳이 피해를 입었습니다. 정부 합동조사에서 영덕군의 피해액은 백사십일억 원으로 기준인 육십억 원을 넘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. 복구비는 피해액의 두 배가 넘지만 국고 지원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점 팔 퍼센트로 높아져 지방비 부담은 크게 줄었습니다.
그 태풍 피해의 심각성을 알고 당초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 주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재정이 열악한 영덕군으로서는 국비 확보액이 더 많이 확보됨으로써 태풍 피해 복구에 더 탄력을 받게 되었습니다.
영덕군은 특별재난지역 선포에 맞춰 강구시장 침수 재발을 막기 위해 화전천 개선과 배수펌프장 용량 확대 공사를 함께 진행할 계획입니다. 지진이 난 것처럼 도로가 솟아오른 경주시 양북면과 하천 석축이 붕괴된 외동읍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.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돼 국고 지원은 늘지만 침수주택 등 사유재산 피해에 대한 지원은 변동이 없습니다. 생계지원금 백만 원에다 전기, 통신, 가스 등 공공요금을 감면받을 수 있지만 사유재산 피해 지원은 없습니다. TBC 이종웅입니다.